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
홍장빈입니다.
오늘은 12월 17일입니다.
12월 17일입니다. 남자에 대한 거예요. 멋진 내용이죠.
기도하는 남자.
기도하는 남자. 한번 읽어볼까요? 아내가 강의하러 가기 전에 나는 항상 기도해 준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림으로 응답하시는데 그것을 들어야 아내는 안심한다. 정말 이번 주도 그랬고요.
맞아요.
지난주도 그랬고요. 계속 그래요.
맞아요.
이게 지금 30년 동안 그것을 들어야 아내는 안심한다.
30년 동안.
내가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도 그림을 보여주신다. 그림을 보면서 예언 사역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나는 그런 은사를 받은 사역자가 아니다. 다만 저도 신기해요. 이게. 다만 가족을 위해 기도할 때는 선명한 그림이 즉시로 보인다. 가장 역할을 잘하도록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특히 내가 가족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느낀다.
맞아요.
<laughs> 오늘이 12월 17일이잖아요.
<laughs>
며칠 전에 우리 방송했던 12월 14일 날 이제 결혼을 두려워하는 청년 제 이야기와 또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가정에 대한 두려움, 결혼할 수 있을까부터 결혼을 해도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있을까, 제가 기도하고 공부하고 두 가지를 했었는데요. 결혼하기 전에 기도했던 거하고 결혼한 다음에 기도했던 거하고 기도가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당신하고 결혼하고 싶어서 당신 만났을 때 우리가 결혼 날짜 잡고 막 그럴 때 우리가 조금 어려웠잖아. 그때 티격태격 하다가 막 힘들고 그랬는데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알려준 것이 너와 결혼할 이 여자는 다이아몬드 꽃병이다.
다이아몬드 꽃병 이야기구나.
<laughs> 다이아몬드 꽃병 이야기가 저희가 참 많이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그때 마음 힘들어서 기도하고 있는데 그림이 보인 거예요. 눈앞에 다이아몬드 꽃병이 막 빛나는, 이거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는데 어쨌든 그림이 보였어요. 그랬더니 내가 이렇게 조금 잘못했더니 다 깨지는. 그래서 그게 이 캘린더북으로 날마다 행복한 우리 집 365 캘린더북으로 1월 14일 그리고 1월 15일에 요 내용입니다. 이틀 동안. 그래서 그때 이거는 자세하게 하겠지만은 그때 이후로 제가 이거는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기도 응답이 생긴 거예요.
좀 더 자세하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 기도를 하죠. 뭐 나라를 위해서, 사역을 위해서 여러 기도를 하는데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신의 가장 역할 잘할 수 있도록 하나를 딱 이렇게 기도할 때만 보여주시는, 특별히 정말 재밌는 것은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아니에요.
그런 것 같아. 주신 거야. 이거 안 돼요. 예.
그냥 오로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특별히 하나님이 정확하게 방향을 알려주시고 제시해 주시고 이런 응답을 당신을 통해서, 그러니까 당신을 통해서 우리한테 오는 거지.
가족을 위해서. 그게 사실은 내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렇지, 당신 스타일이 아니지.
나는 논리적이고 뭐 이렇게 어쨌든 뭐 그림 이런 게 아니잖아 나는.
<laughs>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당신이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확실한 응답을 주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이제 구분이 돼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그림 하나 보여주시면은 정말 신기하죠.
음, 음, 음.
정확해요. 그리고 가족들이, 우리 아이들이 부정을 안 해요.
아, 아니, 며칠 전에 했던, 그 사춘기, 그 날개만 나와 있는, 보셨죠?
12월 2일, 12월 2일 사춘기. <laughs> 나비,
네, 나비, 나비.
나비.
화려한 나비 날개. 사실 그걸 그때 자세히 설명 안 했는데요. 그것도 우리 사춘기 큰아들이, 사춘기 때 큰아들이 너무 자신도 괴롭다면서 기도, 아빠한테 이 고개를 내밀었어요.
12월 2일 사춘기를 공부한다. 기도 좀 해달라고.
아빠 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랬는데 그때 당신이 너무나 지금도 나는 기억이 나거든. 딱 기도를 하면서 화려한 나비 날개가 보인다.
<laughs>
그래서 나는 와, 우리 아들은 역시 너무너무 멋있는 아이야 이런 생각했는데 당신이 뭐라 했냐면 그 다음에 그런데 날개만 나와 있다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그림에 맞아요. 몸은 아직 고치 안에 있는, 근데 날개는 화려하게 나와 있는 그게 사춘기다. 그래서 우리 그때 이해하게 됐고
막 날고 싶은데 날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건 그때 우리 아들이 굉장히 안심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를 신뢰하게 되고 더 의지하는 마음도 생기고 늘 그래서 힘들 때는 아빠한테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애들은 힘들면 와서 이렇게 <laughs> 기도해달라고 그래요.
이렇게 됐어요. 나도 그렇지.
제일 많이 기도했고요. 아내를 위해서.
그렇지. 나는 아,
강의하러 가기 전에요. 제 기도를 안 받고 강의한 적은 없어요.
그렇지. 아예 없어요, 진짜.
없어요. 없어요.
항상 기도를 받고 갑니다.
기도, 그러면 하나님이 그림을 보여주세요.
남편의 기도를 받고. 네, 그러면은 오늘 어떤 일을 주님이 행하실 것인지 그걸 보여주세요.
이런 사람을 만날 거다. 제가 이거를 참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이지.
거의 없었어요.
아,
왜냐면은 그런 거거든요. 뭐 은사, 그림 이런 것이 아니고 제가 이
그렇지. 아, 왜.
저는 이렇게 말씀을 잘 못 받아요. 기도할 때는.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족을 위해 기도할 때는 그림을 보여주면 그걸 얘기하고요. 우리 집에서 다 역할이 나눠져 있어요. 우리 막내는 말씀을 받아요.
나랑.
우리 딸은 그림을 또 보고 나랑 둘이. 우리 아내는 말씀을 받아요.
이제 기질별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딱 맞는데, 그러니까 가장으로서 가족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정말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도는 응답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거죠.
맞아요. 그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당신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가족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 거. 그러니까 모든 아빠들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걸 따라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거고, 그 다음에 잘 가정을 섬길 수 있도록 열어주실 거예요.
그 우리 큰아들 그 사춘기 화려한 날개짓, 몸통은 고치 안에 있고 그것뿐 아니라요. 정말 수십, 수백 번일 수도 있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 그때그때마다 정말 이렇게 방향이 잡혀졌어요. 다이아몬드 꽃병은 저를 위한 거였고 그게 첫 번째 그림이었어요. 근데 지금 또 생각나는데 10년 전이네요. 2009년도에 저희가 집 문제 때문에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걱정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래서 뭐 생각도 안 했는데 어느 날 아내가 오더니 갑자기 이제 머리를 내미는 거예요.
아, 맞아.
아무것도 물어보지 말고 좀 기도해달라고. 그래서 나는 책 읽고 있었어, 그때. 무슨 책을 읽고 있다가 아내가 갑자기 머리를 내면서 기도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기도 이렇게 하는데 무슨 그림인지 알지?
둥지가 보인다.
어, <laughs>
둥지가 보인다고 했어요. 그것은 저한테 새 둥지.
그 나무에 둥지가 있더라고. 새 둥지가 안전하게.
그래서 내가 이랬, 여보 이제 됐어, 그만해도 돼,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책을 읽고 있다가 아내가 기도해달라고 해서 하는데 이렇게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새 둥지가. 그래서 새가 있는 둥지가 보이네.
그 뭐였냐면 그때
안전한 둥지. 그리고 저는 아내가 됐다고 해서 전 읽던 책 계속 읽었었어요.
정말 이제 집이 없어져가지고 <laughs> 어디 가서 살아야 되나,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 문제가 너무 나를 힘들게 했어요. 집 문제. 우리는 집도 없이 사는구나 막 이러면서. 그래서 진짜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었어요.
음,
근데 앞이 캄캄하게 안 보였죠. 아무런 소망이 안 보일 때, 그래서 나 혼자 방에서 뒹굴 뭐 고민하고 기도하고 막 하다가 당신한테 간 거지.
음. 저는 그거 몰랐어요.
그래, 근데 둥지가 보인다 할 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하나님이 예비하신 집이 있구나.
모르고 있었는데. 음, 음.
그래서요, 안심하게 됐어요. 그 다음에 진짜 집이 생겼어요.
정말 10년간 저희 아무 걱정, 우리가 한 것이 없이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을 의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당신은 또 가족을 도울 수 있도록 기도하는 남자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는 남자. 네.
이런 얘기는 사실 굉장히 조심스럽고 또 우리의 얘기예요. 중요한 건 이게 핵심이 아닙니다. <laughs> 핵심은 뭐냐면 남편들은 좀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자. 그래서 아빠가 기도하는, 또 남편이 기도하는, 아버지가 기도하는, 아들이 기도하는, 이렇게 남자들이 기도하는 그런 가정이 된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래서 오늘의 말씀이 디모데전서 2장 8절.
<laughs> 오늘의 말씀. 오늘의 암송입니다. 암송. 오늘의 실행은.
그러므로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이게 지금 바울이 한 얘기인데,
분노와 다툼이 없이
저는요, 이 말씀이 나는 성경에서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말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거룩한 손을 너무 좋아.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 어떤 상상이냐면 이 대한민국에, 일단 대한민국의 각각의 가정에서 아빠들이, 남편들이, 아들들이, 남자들이라고 있잖아요. 기도하고 있다. 자녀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어쨌든 손을 들고 남자들이 싸우지 않고 <laughs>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의 가정에서, 또 온 전국의 모든 가정에서, 또는 이게 넓히면 온 세계에. 나는 이게 너무 아름다운 모습인 것 같아요.
당신이 연무대 그 군인들 간부 교육에서요, 남자들이 기도해야 된다 이 말씀으로 손들고 이 남자 장교들이
그 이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 뒤에 제가 들었거든요. 너무 놀라운 시간이었다고.
사실 많은 교회 다니면서 제가 이제 중보기도 강의하는데 이 강의할 때 꼭 이거를 실천해봐요. 그 모인 사람들 중에 남자들, 그래서 자기 가정을 대표한다, 교회를 대표한다, 나라를 대표한다 생각하시고, 각 영역을, 나라의 영역을 대표한다 생각하시고 우리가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합시다. 그러면 진짜 전부들 남자들이 그렇게 기도해요.
아멘.
근데 그것이 각 가정에서 이루어진다면
특별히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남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너무 아름답죠. <laughs> 그리고 남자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수고하십니다.